안녕하세요. 디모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예배 시작 전 준비해야 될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출입구에서 사용할 바코드 스캐너를 노트북에 연결해 주세요. 그 다음 노트북에서 바코드 출결 프로그램에 접속해 주세요. 바코드 출결 프로그램은 교적 주소 /바코드입니다. 여기서 로그인할 때는 디모데 교적에서 사용하시던 아이디와 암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은 주일 1부 예배 시작 전입니다. 주일 예배 1부를 누르신 후 장소와 날짜를 알맞게 선택해 주시고 설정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바코드 옆에 커서가 깜빡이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이제 성도님들이 들어오시네요. 성도님의 QR 또는 바코드를 찍으면 이렇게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체온을 입력하시려면 온도 체크를 클릭해 주세요. 성도님의 QR 또는 바코드를 찍은 후에 온도를 바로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수요 예배나 금요 예배와 같은 주중 예배는 날짜 선택 시 그 주의 주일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7월 8일 수요 예배는 그 주의 주일인 5일, 10일 금요 예배를 체크할 때도 그 주의 주일인 5일을 선택해 주세요. 그 이유는 교적 프로그램의 주차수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해당 주의 예배 현황을 한눈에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새벽 예배의 경우는 그 주에 출석한 날짜 수가 축적되어 계산되어 한 번에 보여집니다. 그럼 금요 예배 출결 체크를 해볼까요? 이번 주 주일인 7월 5일을 선택한 후에 설정 저장을 누르고 출결 체크를 합니다. 웹교적 출결 and 기도 메뉴에서 바코드 출석 검색을 눌러 확인해보면 우리가 저장하기 위해 7월 5일을 설정했지만 실제 출결 시간에는 당일 날짜로 저장되어 방명록을 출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방명록을 인쇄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